아, 손 안 떼면 또 재미없다. 새두덕은 지금 감자 심으려고 땅이 너무 말라서 심기 전날 물을 좀 주고 있습니다. 두릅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밭에 두릅나무가 좀 있어서 두릅 따먹을 수 있어요, 저희는. 저희가 좀 사다가 심었어요.
우리 그 흙 어디 같지? 하는 게 낫잖아.
응, 그래, 응, 그래, 그러자.
입이.
응. 발로 밟아볼까? 분리가 안 되게.
<clears throat> 그 저걸로 바꿔.
응.
다 수도로 가게.
이제 이주머니 만든 거에 물을 채우고 있습니다.
또.
한두 덕은 파 심었습니다.
저번 주에 양재동 가서 메리골드랑 한련화랑 사왔는데 저희가 좀 바빠서 바로 못 심어가지고 오늘 심으러 왔어요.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반도반입니다. 행복한 시간들 만들어 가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저희 텃밭 와 있습니다. 저희가 4월 첫째 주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 이것저것 주마다 하나씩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심었던 것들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지금 앞에는 잎채소들 많이 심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은 저희가 토마토나 고추, 오이 이런 것들 사다가 한번 심으려고 해요. 그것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심은 것들 얼마나 자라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감자, 여기 새두덕은 감자 심었는데 이번에는 하지 감자 안 심고 저희 두백이라는 거 4월 거의 첫 주에 심었던 것 같아요. 그게 좀 싹이 좀 늦는다 그래서 빨리 심어야 된다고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싹 한번 나오면 보고요. 4월 한 둘째 주에 블루베리 두 그루랑 대추 나무 한 그루 심었는데 블루베리 잘 보이실까요? 이게 하나 심은 거하고 하나는 심은 거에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그래서 자라면 블루베리가 맺힐 것 같기도 합니다. 대추나무 심은 거는 아직 싹이나 이런 게 올라오는 게 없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대파 심었던 건 이렇게 지금 보면 다 서서 잘 자라는 거 보니까 대파는 자리를 잡은 듯 합니다. 잘 자라는 것 같죠? 당귀도 잘 자라고 있고요. 쪽파도 잘 자라고 있죠?
고수도 날씨 따뜻해지니까 살아나서 잘 올라오네요. 그 다음에 옆에 저희 당근 씨 뿌렸는데 지금 조금씩 당근이 올라오고 계십니다. 조금 더 크면 이제 좀 섞어줘야 되겠죠? 쌈채소 심은 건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오늘 봐서 한번 뜯어가서 샐러드 살짝 해 먹으려고요. 먹을 수 있는 식용 허브랑 꽃이랑 심었던 곳은 지금 민트 종류는 민트나 로즈마리랑 이런 거는 잘 자리를 잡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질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련화는 지금 보니까 처음에 있던 아이들은 조금씩 좀 잘 안 되고 새로 나는 아이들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리골드는 죽었어요. 이렇게 잘 모르겠어요. 왜 죽었는지. 메리골드는 여기하고 쌈채소 옆에다가 좀 심었는데 메리골드는 심은 거 다 죽었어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씨앗 파종한 거 너무 잘 자라고 있죠. 오늘 지금 이제 많이 큰 것 같아서 요거 밭에다가 옮겨 심는 작업 할 겁니다. 고랑 옆에다가 저희 미나리 시켜서 미나리 심고 있습니다. 미나리 심고 물 한번 자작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오늘 또 비 온다는 얘기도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청양고추랑 고추랑 토마토랑 방울토마토랑 오이, 가지 이렇게 사왔습니다. 열심히 또 심어볼게요. 사온 모종 토마토부터 지금 쭉 심고 있습니다. 요렇게 두덕에다가 열매 열리는 거 지금 다 사다가 다 심었고요. 꽈리고추 오늘 없다 그래서 다음에 사다가 또 심어 볼게요.
안 왔네.
저희가 씨앗 파종한 거 지금 심고 있어요.
아니.
잘 커가고 있습니다. 커가는 모습도 계속 보여드릴게요.